예수님이 기도하신 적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기도 내용을 기록한 것은 요한복음 십칠 장이 유일합니다. 예수님의 기도 내용은 예수님 마음속에 있는 내용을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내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면 오늘 밤에 기도하셨는데 그 기도 내용을 제자들이 기록하도록 성령께서 감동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사람 마음을 찍는 사진기로 딱 찍어보면 예수님 마음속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찍어보면 뚜렷하게 몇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최고의 가슴속에 들어있는 마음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예수님의 사역과 활동이 뭐냐? 죄인된, 죄인된 여러분과 저를 건져서 그분이 아들, 딸 삼는 일. 이게 하나님의 영광과 일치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마음을 딱 들여다서 사진 찍어서 보면 거기에 예수님의 최고의 관심사인 여러분과 저가 그 속에 딱 들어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흐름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기도하신 그분이 도대체 누군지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기도 대상인 우리는 누군지, 그리고 기도 제목은 어떤 것인지, 이게 십칠 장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끝부분에 가면 기도 대상의 특성을 또 언급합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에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저희도, 저희란 말이 네 번 나옵니다. 저희도, 저희에게, 저희 안에, 저희 안에. 저희, 저희 이 말은 전부 다 하나님의 백성들 말이에요. 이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이 사람들 건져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마음속에는 자기 백성들의 구원 문제, 자기 아들, 딸들이 꽉 차 있어요. 기도 내용 속에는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 꽉 차 있어요. 기도 대상의 특성, 우리를 말하고 우리의 주된 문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여러 가지 삶의 숙제들과 영적인 문제들이 있어요. 그 주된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내가 누구냐, 하나님은 나를 어떤 특성, 정체성을 부여했느냐, 나를 모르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어떤 특권과 신분과 약속을 받은 사람이냐, 이것을 모르고 쉽게 어떤 일을 결정하고 생각하는 것이 모든 문제의 원인으로 깔려 있어요. 하나님 쪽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어떻게 규정하고 계시느냐, 나는 누구냐, 그리스도인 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취급하고 있느냐.
내 무게를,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내 무게와 가치를 하나님이 어느 정도 여기고 있느냐. 이것을 잘 몰라요. 자녀들이 제일 문제는 부모님의 사랑을 잘 모르잖아요. 우리 엄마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긴지를 몰라요. 표현이 안 되고 표현돼도 왜곡되게 표현되고 그걸 잘 몰라요. 그걸 모르면 탈선해요. 부모님의 명예와 부모님의 뜻과 부모님의 영광과 부모님의 기쁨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전혀 안 나와요. 근데 엄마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긴지를 알면 그때부터는 모든 행동이, 이 행동을 하면 우리 부모님 마음이 아플 것이다. 안 해요. 이렇게 내가 행동하면 우리 부모님이 굉장히 행복해 하실 것이다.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은 부모의 관계에 있어서 기본적인 그런 관계들이 설정이 돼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여기셨느냐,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심정이 뭐냐, 이것을 알면 하나님이 싫어한 것을 굉장히 나도 싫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을 굉장히 나도 좋아하고, 그분의 영광과 기쁨을 위한 내 삶의 목적이 또렷하게 방향을 잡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는 성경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정체, 이것을 알 만큼 알지 못했을 때 발생해요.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진리를 모른 채 중요한 결정들을 하고 인생을 바쁘게 살아가니까 거기서 문제들이 수없이 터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 중에 첫 번째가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에 그들도 함께 있어. 여긴 천국이에요, 천국. 우리 주님이 천국에 있지요. 내 아들, 딸들이 그곳에 있어. 하늘나라에 그곳에 있어. 미래를 말한 거예요. 나의 영광을 저희에게 보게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최종적 영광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나 있는 곳에 내 아들, 딸들도 함께 있고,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영광을 저희들도 보고 같이 공유하기를, 같이 누리기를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의 엄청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 떠나려고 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 내일 돌아가실 거예요. 삼 일 만에 살아나셔요. 그리고 사십 일 있다가 하늘로 승천하셔요. 그리고 성령님을 오순절에 보낼 거예요. 그럼 나중에 주님이 재림하실 거예요. 이걸 다 염두하고 주님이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의 주요 기도 내용을 요약해 보면 첫 번째는 예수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은 어떤 분이냐. 이게 기도의 핵심 첫 번째 주제입니다. 이십사 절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이 표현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부른 분이에요. 굉장히 친밀하게 아버지 하나님을 부른 분이에요. 온 우주를 창조하신 말로 할 수 없는 능력과 권능과 영광을 지니신 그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로 아주 다정스럽게 부르는 분이에요.
그 기도하신 분이 누구냐? 창조주 하나님을 굉장히 친아버지로 대하고 다정스럽게 다감하게 다정다감하게 부르시는 그런 분이시다. 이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창세 전에, 창세 전에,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창세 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독특한 신성을 지고 한 하나님으로 계셨어요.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창세 전에 가졌던 그 영광을 이제 내가 땅에서 직무를 다 맡기, 마치고 하늘 올라갈 텐데 그 영광을 다시 되돌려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고 계셔요. 예수님 여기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데 택함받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자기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의 최고의 관심사는 자기 아들, 딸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자기 아들, 딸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분의 사역의 중점적인 것입니다. 예수님 모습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 아버지를 친아버지처럼 부르는 그런 분이십니다. 창세전부터 가지고 있던 영광, 영광스러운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서는 십칠 장 내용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냐. 내 신분, 내 특성, 내 특권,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약속들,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냐. 이것을 십칠 장 전체에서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자, 이 말이 여섯 번 나옵니다. 굉장히 강조한 부분들입니다. 육 절에 보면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아들, 딸들을 창세전에 선정했어요. 누구누구를 내가 세상에 내 자녀로 삼는다 설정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역사 무대 속에서 태어나요. 그럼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수는 하나님의 정한 수가 딱 있어요. 이렇게 수가. 그 사람을 통째로 예수님께 딱 넘겼어요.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자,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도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 이 말이 여섯 번 나와요. 내게 주신 자, 아버지께서 나한테 주신 자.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께 맡긴 사람이에요. 뭘 하라고 예수님께 맡겼지요? 창세전에 영원한 회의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우주를 만들기 전에 회의를 하셨는데, 우리가 우주를 창조한다. 인간을 우리 형상대로 만든다. 인간이 타락하면 타락한 인간 중에서 우리 아들, 딸, 우리 백성을 만든다. 그러니까 영원한 천국에서 이들과 함께 산다. 이게 영원한 전에 이루어진 회의예요. 그때 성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딸들을 딱 정확한 인원을 예수님께 탁 넘겨요. 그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넘긴 사람들 예수님이 받아요. 그리고 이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청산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 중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이루어 아버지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사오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긴 그 일은 하나님의 창세전에 예정된 백성들의 허물과 죄를 속죄하는 그 일이에요. 성자께서 이 사람들의 죄를 다 처리하고 이 사람들 우리 아들, 딸로 삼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삽시다. 여기 삼위 하나의 의논된 내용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냐? 성부 하나님이 성자께 맡긴 사람이에요. 두 번째, 그리스도인 신분과 정체성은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 대상이다. 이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 우리를 아셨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주님은 새로운 생명을 주고 새로운 성품을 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는 신분을 주고 그런 관심의 대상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사람들을 세상과 대조해 볼 때 주님의 기도 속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을 대조하는 기도가 나옵니다. 구절을 보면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택함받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누가 선택받지 않았는지를 모르니까 기도해요. 근데 예수님의 기도 안에는 자기가 십자가에서 속죄할 대상들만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눈에는 택함받은 백성들이 딱 들어와 있어요. 우리는 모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러나 주님의 기도의 효력은 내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 자녀들, 내게 주신 자들 위함이니, 주님의 기도의 대상 안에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만을 위한 기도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의 피의 효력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적용돼요. 안 믿는 사람들 해당이 없어요. 이걸 불신자와 신자를 대조하는 주님의 기도예요. 이십오 절에도 의로우신 아버지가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세상, 즉 하나님을 알지 믿지 않는 사람은 아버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저희는 알았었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셔서 어떻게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았는지를 그들이 압니다. 이렇게 특별하게 구별해도 되어져요. 저희란 말은 이 약한 세상에도 구별되고 선택받은 특별한 백성들, 주님께 드려진 백성들, 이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엄청난 위안이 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복된 관계에서 오는 위안.
예수님께서 세상에 떠나시기 전에 예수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딸인 저와 여러분들이 꽉 차 있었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내가 이제 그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십자가에 내일 죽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맡겨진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내일 십자가를 집니다. 여러분과 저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진하게 배어 있는지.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이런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이해하는가. 교회에 다니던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의 특성, 특권, 신분, 정체, 이걸 정확하게 인식하고 감지하고 사는가. 하나님 자녀의 독특한 신분, 하나님이 얼마나 애지중지하게 사랑하셨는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이고 땅에 오셔서 건져낼 만큼, 그리고 영원히 함께 살려고 자기 자녀들을 선택해서 십자가로 죄를 씻어내고, 그리고 세상을 떠나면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시간을 보내려고 이렇게 작정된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신분을 이해하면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아무리 부와 명예와 지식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셨는지, 자, 예수님의 기도 제목, 이렇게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아버지와 굉장히 친밀한 상태에 있는 분이다. 두 번째, 그분이 기도 속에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 너희는 아버지께서 내게 맡겨진 사람들이다. 내가 땅에 있는 동안 너희들이 내 마음속에 제일 주요 관심사로 들어와 있었다. 이걸 이야기하셨어요. 그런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셨는지, 기도 제목 첫 번째는 세상과 악한, 악과 악한 자로부터 보존되기를, 우리를 마귀의 그 간계로부터 보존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점점 더 하나님께 합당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삶은 천국을 준비하는 과정들입니다. 우리는 내세를 맞을 영광을 준비해 갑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예요, 성화. 진리로 거룩하게. 연합의 두 가지 필수 요소는 거듭나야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성령의 제비와 인도를 받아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연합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주님은 오늘 기도를 하십니다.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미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주님의 기도 속에는 우리의 과거 문제를 다룹니다. 현재도 꾸준하게 영적인 풍요로운 양분, 인생에 살아가는 것을 공급하시는 이런 문제도 다룹니다. 그리고 주님의 기도 속에 우리 미래의 영광도 같이 다룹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 신앙생활은 전체의 삶에 만족을 주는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총괄적으로 다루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는 동안도 우리를 간섭하시고 지금도 멈추지 않고 우리에게 계속 성화를 위해서 간섭하시고 또 그리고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미래를 보여줍니다. 너희들의 미래의 모습은 이것이다. 미래의 비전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을 기다리고 있는 미래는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미래는 무엇인가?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기도한 내용이 오늘 마지막 기도 부분입니다. 딱 죽으면 그 순간 어떻게 해야 될까? 심장이 탁 멎을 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깜깜함 속에 홀로, 홀로 지나갈까요? 아니면 영혼 소멸설, 무로 탁 없어져 버려요? 무의식 상태, 의식이 없는 이런 상태로 영혼 소면, 이것도 아니에요. 완전히 사라진 것도 아니에요. 무의식 상태로 의식이 없어진 것도 아니에요. 그럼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는가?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죽으면 어디로 가요? 예수님 계신 곳으로. 예수님 계신 곳으로. 지금 우리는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는 거예요. 일 년 더 살면 일 년 가까워지고 하루 더 살면 하루 더 가까워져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바울 사도가 그랬지요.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나는 빨리 세상 떠나서 주님 품으로 가고 싶다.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가고 싶다. 방향이 너무 뚜렷해요. 나는 죽음 다음에 주님이 계신 그곳에 간다. 그분 만난다. 그쪽으로 가고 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십자가 우편에 있는 강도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너 죽으면 나하고 같이 천국에 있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죽은 다음에 영원한 상태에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같이 있어요. 이십사 절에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천국의 영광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공유해요. 공유. 같이 누려요. 같이. 구속받은 무리, 앞서간 성도들, 모세, 아브라함, 요셉, 다니엘 다 먼저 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가면 또 그분들과 또 연합이 돼요. 우리 뒤에 따라올 사람들 있어요. 먼저 간 성도들, 우리, 우리 다음 세대들. 거기도 전부 다 천국의 영광을 누리도록 이십사 절 내용이 그것이에요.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주님께서 내게 주신 내 아들, 딸도 내가 있는 천국에 그곳에 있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드렸어요. 우리 미래에 대해서 비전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천국에 가서 우리가 뭘 하느냐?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보게. 예수님께 성부 하나님 주신 영광을 내 아들, 딸들이 보게, 보게. 서서 구경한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찬란한 영광을 그 아들, 딸들이 눈으로 보게. 저희가 나의 영광을 지속적으로 보게 하기를 원합니다. 계시록에 봐도 막 천국에 있는 성도들이 예수님 앞에 자기 면류관을 벗어 던지면서 막 찬양을 하지요. 영광과 존귀와 영광을 받을 존귀한 어린 양 삼위일체 하나님 대해서 막 찬양하는 엄청난 찬양 소리가 계시록에 울려 퍼지죠. 여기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이 무언가? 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내 아들, 딸들이 천국에 와서 보게. 예수님의 영광은 창세전부터 가지고 계신 하나님으로서 영광, 이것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 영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예수님의 신성이 있고 인성이 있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그 몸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신비한 영혼이 안 죽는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완성된 몸으로 형체가 바뀌었어요. 신성과 인성이 같이 있는 몸이에요. 성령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은 그게 없어요. 몸이 없어요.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영광을 가지고 있고 신성이 있고 또 하나는 육체를 가지고 있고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성의 영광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나의 영광, 이 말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부활한 뒤에 두 번 다시 죽지 않는 광채를 지닌 그 영광을 말해요. 그러니까 창세전에 가졌던 신성의 영광뿐 아니라 인성을 지닌 그 영광, 이것을 바라보고 내 영광을 보게 해주십시오. 이 말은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때 우리 몸도 예수님 몸처럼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 두 번 다시 죽지 않을 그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 구경꾼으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도 주님의 부활하신 그 몸처럼 바뀐다. 바뀐다. 이것을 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님께 다 경배했다. 이게 주님이 가지신 영광이에요. 몸을 입고 하늘에 가셨는데 그 영광이 얼마나 찬란한지, 그 육체에서 오는 영광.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장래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라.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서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 영광의 광채, 인성, 인간의 몸을 가지면서 신성을 가진 그 주님의 영광을 본다. 거기서 발산되는 찬란한 영광을 바로 본다. 본다는 말은 우리도 그와 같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낮은 몸을 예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한다. 이것을 바라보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 몸도 똑같이 그분처럼 변화되는, 완성되는 그것을 저들이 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일은 확실하게 일어나요. 우리 주님이 기도한 내용은 우리 앞날에 반드시 일어납니다. 우리의 현재 모습은 장차 그렇게 바뀔 거예요. 우리 지금 육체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나이가 들면 병들고 코로나 바이러스한테도 무너지고 걱정과 근심이 많고 늙어가고 내장, 오장, 육부가 점점점 고장이 나기 시작하고 쭈그러들고 시력도 떨어지고 뼈도 근육도 망가지고 신경조직도 망가지고 뇌세포도 둔화되고 우리 몸은 그래요. 굉장히 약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변화시켜서 예수님 부활의 몸처럼 반드시 그렇게 이룬다. 틀림없이 그렇게 이룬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미리 아신 자들, 천 창세전에 미리 아신 자들, 이 사람, 이 사람들을 창세전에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해서 미리 정했다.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셨다. 부르신 그들을 의롭게 만드셨다. 주 예수 믿게 하셔서 의롭게 만드셨다. 의롭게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영화는 마지막 천국 가서 우리 몸이 주님 몸처럼 바뀌는 것을 영화라고 해요. 영화. 지금 우리 몸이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 과정이에요. 성화 과정. 그러나 죽음 이후에 올 우리 몸이 주님 몸처럼 변화되는 영원한 구원 상태. 그것을 영화, 영화. 구원의 완성 지점이 영화예요. 우리는 하루도 예외 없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매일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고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나한테 맡겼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맡겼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나 있는 곳에 저희도 있게.
그리고 내 영광을 저희로 보게. 이것을 매일매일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삼 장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 주님 안에서 약속된 신분과 그 특권과 누릴 영광, 약속. 이것들을 늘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 몸이 하나님 나라 쪽으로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시간 좀 가까이. 그리고 어느 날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서 그분의 나라로 이사를 갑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이 끝나는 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죽음 통과하자마자 그분을 딱 대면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 끝에 우리 주님이 두 손을 벌리고 딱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인 그분이 두 손을 벌리고 우리를 오라고 기다리고 계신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 내용을 요약하면 주님 모습을 먼저 알려줍니다. 기도하는 이분은 누구냐? 아버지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런 엄청난 분이다. 그 주님은 최고의 관심 속에 마음속에 여러분과 저를 딱 품고 있다. 부모 마음속에 자식이 새겨져 있는 것 같은 예수님 마음속에 자기 십자가로 구원할 그 백성들이 마음속에 딱 새겨져 있고 최고 관심을 가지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모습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 모습. 우리는 누군지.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맡긴 사람, 예수님의 최고의 관심사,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그런 대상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볼 사람들, 그분의 몸처럼 변화될 사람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럼 우리를 위해서 그분이 기도하셨는데 악에서 보존 주십시오. 악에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일치되게 하십시오. 거듭나고 성령의 감동으로 일치를 이루게 해주십시오. 이 아들, 딸들의 미래에 영원한 영광을 보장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미래에 대해 주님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계신 곳에 모든 성도와 함께 영원한 생활을 기다리고 있다. 하늘나라의 찬란한 영광이 우리 앞날에 있다. 그 나라를 잘 대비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변화돼서 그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 최종적인 인생의 결말은 천국이고, 천국에 가면 매일 주님의 그 찬란한 영광을 보고 그 영광을 보는 그 기쁨과 감격이 천국의 최고의 기쁨이에요. 먹는 거, 보는 거, 죽지 않는 건 안 아픈 거 그런 정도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영광과 거룩을 보는 것이 천국의 최고 수준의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누렸던 그 행복과 기쁨을 그 아들, 딸들이 그 영광을 보면서 누리도록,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미래예요. 마지막 주님이 기도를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네 번째 기도 제목으로 내 영광을 저희들이 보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여러분이 천국에서 누릴 영광을 주시하고 바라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